라드. 라드는 돼지에서 추출한 기름으로 돼지 비계를 가열해 기름 성분만 추출한 것이죠. 버터와 비슷하게 느껴지지만 우유로 만든 버터는 유제품 향이 강하고 라드는 비계에서 나왔기 때문에 고기 향이 더 강하죠. 돼지의 기름을 쓴 건 상당히 오래되었는데요. 적어도 이천 년 전이죠. 바로 옆나라 중국의 기록인 삼국지, 그 중에서도 중국 동쪽의 이야기를 담은 동이전을 보면 추운 북쪽에 사는 읍루 사람들이 이 돼지 비계를 피부에 발랐다고 하는데요. 기름이 단열 효과를 내서 외부의 찬 공기로부터 체온 손실을 줄여주었기 때문에 정말 추운 지방에서 도움이 됐다고 하죠. 추위를 막기도 하고 추운 날 살이 트지 않도록 바세린처럼 바르기도 했는데 애초에 바세린이 이 바르는 돼지 기름의 대용품으로 만들어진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동의보감에 이 돼지 기름에 대한 내용이 쓰여져 있는데요. 돼지 지방은 피부를 좋게 하고 고약으로 만들어 손에 바르면 손이 부르트지 않는다. 온갖 악창이나 옹저, 살충하는데 주로 쓰며 달여서 고약으로 만들어 쓴다 라고 적혀있는데 이를 보아 우리나라에서도 돼지의 기름을 피부에 발랐던 것을 알 수 있죠. 당연히 피부에 바르는 것 외에도 고대 로마와 그리스, 중국에서 요리용으로 많이 쓰이고 중세시대엔 스튜, 스프, 제빵류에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식용 외에 비누와 양초를 만들기도 하고 약재와 화장품으로도 쓰니 유럽 일부 지역에서는 라드를 화폐처럼 쓸 수 있었다고 하네요. 라드는 천구백 년대 초까지 대용품이 거의 없고 흔하게 사용되었는데 산업혁명으로 대체할 식물성 지방이 나오면서 상황이 뒤바뀌게 됩니다. 이때 결정적이었던 것이 업튼 싱클레어의 소설 정글이라는 책이었는데요. 작가 싱클레어는 천구백사 년 육류 공장에서 집요하게 조사와 취재를 하였고 이후 육류 가공산업의 열악한 노동 환경을 고발하는 책인 정글을 냈는데 이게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향력이 얼마나 컸냐면 대중의 분노로 의회는 두 가지 법을 제정했는데 육류검사법과 순수식품 및 의약품법을 만들어낼 정도였습니다. 이게 라드를 겨냥한 소설은 아니었지만 동물성 기름 전체에 간접적으로 크게 영향을 미쳤는데요. 대중은 라드를 더럽고 해로운 기름으로 인식하게 되었고 이런 이미지를 바꾸기엔 좀 힘들어 보였죠. 육류 공장 중 전부는 아니지만 더러운 공장이 있었던 건 사실이었으니까요. 라드가 죽고 바로 천구백십일 년에 이를 대체할 식물성 지방이 나왔는데 프록터 앤 갬블 회사의 크리스코라는 쇼트닝이었습니다. 쇼트닝은 식물성 기름을 가공해 만들어 라드처럼 쓸 수 있었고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소화가 잘되고 음식 맛을 좋게 하며 무엇보다 깨끗하다고 홍보를 했고 라드를 완전히 뭉개버렸죠. 이때부터 라드의 암흑기는 길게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건강의 적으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학계에서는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을 피하고 트랜스지방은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는 연구보고서가 잇따랐다고 전해집니다. 위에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은 동물성 기름에 있고 트랜스지방은 식물성 기름에 있었는데요. 식물성 지방의 위상이 무너진 건 천구백구십 년대 트랜스지방의 위험에 대한 진실이 드러나면서 시작했죠. 트랜스지방은 건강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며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동맥경화, 심장질환, 당뇨 등 성인병의 주범은 물론 기억력, 성기능까지 감퇴시킨다는 것입니다. 사실 라드가 훨씬 더 나았던 거죠. 이천십오 년 미국 식품의약국은 트랜스지방의 유해성을 공식 인정하여 금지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현재는 둘 다 서로 다른 장점이 있지만 식물성 기름의 비율을 좀 더 늘리는 게 좋다고 하네요. 권고하는 양은 식물성 기름 이, 동물성 기름 일 정도의 비율이라고 합니다.
옛날엔 중국집에서 요리를 할 때 이 라드를 사용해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다른 기름보다 풍미가 깊고 맛있어서 먹는 사람들이 더 좋아했는데요. 지금은 쓰는 곳을 따로 찾아야 할 정도로 많이 줄었습니다. 이걸 쓰면 좀 더 맛있어지니 경쟁력 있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겠지만 여기엔 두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하나는 산업의 발달로 라드보다 콩기름이 더 싸진 것과 또 하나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일어난 우지 파동입니다. 지금의 중국집에선 콩기름을 대용량으로 구매해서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하지만 원래 처음엔 콩기름은 식용보단 공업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선박에 방수제로 바르거나 나무 공예품에 먹이는 용도로 먼저 사용되었죠. 이 콩기름이 천구백 년대 초 영국에서 최초로 추출 방식을 바꿨는데요. 원래 다른 식물성 기름들과 마찬가지로 압축하는 방식을 사용하여 기름을 추출했지만 콩을 갈아 이를 녹일 유기용매에 섞고 그 유기용매를 증발시켜 기름을 얻자 훨씬 더 효율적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존보다 수십 배는 많은 기름이 생산되니 가격이 낮아졌죠. 한편 이때 한국은 식용유가 귀했는데요. 일제강점기 때 콩기름의 생산량이 늘어났으나 우리가 아닌 일본군들이 사용하기 위해 가져갔고 우리가 쓸 기름은 역시 부족했죠. 이대로 국내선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압축하는 방법으로 기름을 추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나오는 국내 식용유보단 수입해서 가져오는 식용유가 더 많았는데요. 천구백칠십일 년에 대두 독점 수입권을 가지고 있던 동방유업이 대량 생산이 가능한 유기용매 추출법을 가져왔고 천구백칠십구 년 독점 수입권이 해제된 그 해에 바로 제일제당이 백설표 식용유를 출시하면서 가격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천구백팔십 년대엔 저렴한 돼지기름보다 비쌌던 콩기름의 가격이 돼지기름 아래로 낮아지자 가게들은 하나 둘씩 좀 더 저렴한 콩기름으로 대체하기 시작했던 거죠. 단순히 가격 경쟁에서 밀렸던 돼지기름이었는데요. 두 번째로 천구백팔십구 년에 있었던 우지 파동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에 서울지방검찰청으로 공업용 우지를 사용해 면을 튀겼다는 익명의 신고가 들어왔는데요. 이에 따라 비식용 우지를 수입하는 회사들을 불러 조사를 받게 했습니다. 검찰에서는 비식용으로 분류된 우지를 사용했으므로 당연히 법적으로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선 우지는 원유 상태에선 비식용이지만 정제 과정을 거쳐서 식용으로 사용하는 것이고 이십 년 전부터 정부의 권장에 따라 우지를 사용하는 것이며 식품위생법 검사에서도 적격 판정을 받아왔다고 반박했죠. 누구 말이 옳냐 하면 업계 측의 말이 맞았습니다. 정부의 보건사회부에서 이전 식품들을 수거해 전부 조사한 결과 규격에 위반된 제품이 거의 없으며 유해하지 않다고 발표했습니다. 이후 국립보건원에서도 이것에 대해 조사했지만 역시나 이상 없다고 결론이 났죠. 그럼에도 언론은 검찰 발표 후 이미 비식용 우지는 공업용 우지라며 대대적으로 보도를 냈고 사람들은 여기에 속아 동물성 기름의 이미지에 이미 신뢰를 잃은 상태였는데요. 아무 문제가 없어도 조사를 받고 있다는 문구가 담긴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니 외국 언론도 한국 라면의 문제점이라며 퍼나르기 시작했습니다. 동물성 기름의 사회적 이미지는 사망이 확정된 것이죠. 국내에선 보건사회부가 무해 판정을, 검찰은 유해 판정을 내렸고 학자들은 반반 갈라져서 각자 의견이 엇갈렸는데 정부는 보사부, 검찰, 학계, 소비자단체 대표들로 구성된 팔 인 식품위생검사 소위원회를 구성해 조사에 나섰습니다. 결과는 당연히 이상 없음으로 판명났으나 검찰은 독자적으로 업체들에게 경고와 제조 정지를 주었고 이후 대법원까지 가게 된 이 사건은 무죄로 결론나며 완전 종결되었습니다만 시장 점유율은 완전 박살이 난 상태였는데요. 중국집에선 이미지가 나빠진 돼지기름을 쓸 이유가 전혀 없어졌고 콩기름을 쓰는 가게들이 대폭 늘어나며 우리가 지키는 중국집에선 옛날 깊은 그 맛을 찾기 힘들어진 것이죠. 시간이 꽤 지난 지금은 오히려 라드를 쓰는 곳을 찾는다는 글이 보이지만요. 돼지 기름하면 뭔가 몸에 나쁠 것 같은 이미지가 강한데요. 이와 다른 식물성 기름의 장점으로는 비타민 A, D, E, K의 흡수를 돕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좋다고 하는데요. 반대로 식물성 기름의 단점으로는 동물성 기름보다 산패가 더 쉽다는 것입니다. 동물성 기름보다 상대적으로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훨씬 쉽게 산패가 진행되는데요. 그로 인해 발암물질을 생성해 심혈관 질환, 암, 치매 등을 일으키기 쉽다고 합니다. 기름이 몸에 좋지 않은 이유는 기름의 산패로 인해 생겨나기 때문에 바로 기름을 내서 먹을 수 있는 돼지기름은 생각보다 건강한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비비씨가 선정한 가장 건강한 음식 중 무려 팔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몸에 좋은 이유는 비타민 B와 D가 풍부하며 혈액순환 및 염증 완화에 좋다고 하죠. 물론 다른 음식들과 마찬가지로 이것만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운데요. 돼지고기를 많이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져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커진다고 합니다. 채소랑 같이 먹어야 하는 이유죠. 그냥 골고루 드세요. 라드를 쓰는 대표적인 곳이 중국집이다 보니 저는 중국 음식이 떠오르는데요. 이외로 도넛이 라드를 사용해 만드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라고 합니다. 도넛은 과거 미국에 이민 온 네덜란드계 미국인이 즐겨 먹었던 음식이라는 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당시 네덜란드인은 튀김 요리를 즐겨 먹었다고 하죠. 당시 조리법은 돼지 기름에 밀가루 반죽을 동그랗게 말아 튀겨 건져낸 뒤 설탕에 굴렸다고 합니다. 돼지 기름에 만들었다는 모습은 만화로도 볼 수 있는데 유명한 만화인 심슨의 도넛 가게 이름이 Lard Lad Donut, 라드 소녀 도넛인 걸로도 도넛이 돼지 기름으로 만드는 걸로 유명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중국에선 월병이 라드를 써서 만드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하는데 돼지 기름을 써야만 껍질에서 그 특유의 바삭한 식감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차이나타운에 갔을 때 한번 먹어봤었는데 솔직히 전 모르겠더라고요. 영국엔 무려 라드 케이크가 있다고 합니다. 갓 녹인 라드에 밀가루, 설탕, 향신료, 건포도를 넣어 만든다고 하는데 달달하고 끈적하다고 합니다. 버터스카치 파이 같은 느낌 같은데 이건 좀 궁금하네요. 이번에 준비한 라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